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여기 어딘지 아십니까?
디오션.
디오션 한번 즐겨볼까요? 자, 출발!
출발!
자, 다음 분 모실게요.
얼마예요? 이백육십만 원.
내가 주머니에 넣을래.
자, 여기가 바로 디오션입니다, 여러분. 여기 오자마자 갤러리가 있어요. 갤러리부터 한번 둘러볼까요?
약간 얼마예요? 이백육십만 원.
이거 이 그림 좀만 더 그리면 떼돈 벌겠어요.
우리 피디님은 이백만 원 사십니까?
아, 건들지 마요. 어, 불안해 죽겠어.
자, 그럼 여러분 체크인 하셔야 되는데 우리 방역 수칙부터 지키기 위해 온도 체크 후 손 소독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지금 엄청 배고픈 시간 아닙니까? 짐 풀고 바로 여기서 다시 만나뵐게요.
이따 뵙겠습니다. 와, 와,
와, 김치전 있어. 진짜 주머니에 넣을래.
자, 매그놀리아 이제 레스토랑에 오셨는데 왕갈비 해물 전골이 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여기 지배인님께서 직접 이거 좀 손 좀 봐주신다고 합니다. 이 메뉴 자랑 좀 해주세요.
갈비가 되게 부드럽고 어...
이게 단가요?
아. <laughs>
해산물은 뭐뭐 들어갔나요?
오징어하고 키조개, 전복, 새우.
이 오징어도 여수산인가요?
이거는 동해.
바닷속에 들어가 있는 맛이에요.
자, 여러분들 의상 갈아 입으셨죠? 디오션 리조트에 특별함이 있는데 바로 원격으로 우리 그 요가 선생님이랑 요가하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영상 보시면서 요가 수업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요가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쭉 스트레칭 할게요. 그랬다 오른손을 앞으로 한번 쫙.
멋지세요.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원래 여수 디오션 컨트리클럽 가려고 했는데 오늘 스케줄 일정상 안 맞아서 디오션 컨트리클럽이 그대로 재현되어 있는 디오션 골프 파크 왔습니다. 오. 일단 최대한 빨리. 자, 여러분들 골프 치십니까?
저는 눈으로만 골프를 쳐봤어요.
괜찮습니다. 왜냐면 여기에는 골프도 알려주시는 프로분도 계시다고 해요.
오.
포인트 레슨 받아보면서 한번 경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치영 프로라고 합니다.
어떻게 선생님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실까요? 와.
You can go.
와. 고은 씨부터 한번 보여주세요.
네. 아.
아, 나이스. 프로님 나이스라고요?
우와.
자, 다음 분 모실게요. 프로님 나이스라고요? 오.
자, 코치님 소감 한번 부탁드릴게요.
골프채 무게도 있다 보니까 견디기가 좀 어려웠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자, 만약에 이제 진짜 친한 친구들 이렇게 쳤다.
친구야, 화이팅해.
누가 제일 못했나요?
이게 검은색 상의 입으신 분.
오늘 하루 종일 먹었지만 골프하고 나서는 당연히 바베큐가 제맛이죠.
Go go!
여러분 다 같이 Let's go!
Let's go!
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아주 경관이 좋은 곳에서 바베큐를 먹기로 했어요. 여기 사실 야경이 더 좋은데 오늘 밤에 비가 온다 그래서 좀 더 빨리 바베큐를 야외에서 해보자 라고 해서 먼저 세팅한 거고요. 마음껏 드십시오.
잘 먹겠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여기서 참 리조트 레이샤를 위하여!
디오션 호텔 위하여.
마지막 일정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 알차게 보냈습니까?
정말 알찼습니다. 음식도 정말.
오늘 먹은 기억밖에 없죠?
네.
보람차게 또 디오션 즐기셨는데 더 드실 게 있습니다. 와인과 곁들여서 먹는 맛있는 케이터링 즐겨보실게요.
우와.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우와, 뭐야?
아니 이게 안주예요?
대박!
접시 빼고 나, 좀 빼고 놔야.
다이어트를 위하여.
위하여. 그러길 바라면서 먹어봐.
먹을 때는
배를 가리고 <laughs> 얼마나 드시려고요?
오늘 팀원들에게 오늘 한마디 해주시죠.
우리가 맨날 일하느라 바빴는데 언니랑 나랑 추억도 만들고 우리 동생들이랑 같이 추억 만들고 놀듯이 일하다 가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았어.
그렇구나.
음, 좀 놔줘.
즐거운 이야기 많이 나누시고 내일 아침에 뵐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네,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주무셨습니까?
네.
와, view 뭡니까 여기? 여러분 어떻게 잘 주무셨어요?
네.
네.
어제 하루 종일 디오션 리조트랑 디오션 자체를 좀 많이 즐기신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주무시고 일어나신 분들 지금 풀 메이크업이 돼 있는데 얘기가 돼 있나요?
준비되어 있는 네, 저희 팀입니다.
메뉴판을 하나 드릴게요. 바로 조식 메뉴입니다. American breakfast랑 전복죽이 있어요.
저희는 우아하게 American breakfast로 하겠습니다.
브레이크파스트로.
오. 우와, 잘 나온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자, 식사 맛있게 하셨습니까?
네.
자, 이제 어느덧 디오션에서 마지막입니다. 디오션 다 즐기셨는데 어떠셨나요?
하루 더 있다 가고 싶습니다.
저 있는 걸로 언니는.
일단은 그 디오션 자체를 완벽히 즐기셨어요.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들 다도해의 보물선 디오션 리조트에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즐기시러 많이들 놀러오세요.
아참! 그리고 디오션TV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안녕! 안녕!